네가 어떻게 여기에... 이런 우연이... <laughs> 왜 내 검은 가방을 빤히 쳐다보는 거야? 난 의심할 만한 일을 하는 게 아니야.
어떻게 봐도 수상하거든? 설마 무슨 불법 거래를 하는 건 아니지?
아니거든. 가방 안엔 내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. 난 그냥 친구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야.
친구를 기다리는데 넌 왜 제발 저린 모습이야?
그건 그러니까 그게...
잠깐, 이건 설마 고등어 냄새?
네가 착각한 거야. 여기에 어떻게 고등어가 있겠냐?
설마 여기서 몰래 혼자 다 먹으려던 건 아니겠지?
뭐? 혼자 다 먹는다고? 네 눈엔 난 그런 사람이었구나. 내가 아무리 다른 사람과 고등어를 나누기 싫다 해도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몰래 즐기려고 하겠어?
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는 걸 보면 정말 그랬나 보네.
아니라고 했잖아!
이 소리는 네코마타가 진짜 고양이로 변한 거야?
이야, 드디어 왔구나! 아, 일이 있어서 좀 늦었다고? 괜찮아, 괜찮아. 나도 온 지 얼마 안 됐거든. 걱정 마. 이 사람 좀 수상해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내 친구야.
내가 수상해 보인다니!
내가 소개할게. 이 고양이가 바로 내가 기다리고 있던 친구인 연어야.
이 고양이가 연어라고?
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연어 때문에 크게 싸울 뻔했거든. 그래서 그냥 연어라고 부르게 된 거야. 하지만 그 일 덕분에 우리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었지. 그때 막 레드펜 갱단을 떠났을 때라 곁엔 이 아이뿐이었어. 내가 실버의 죽음을 알기 전까지 말이야. 그 후로는 교활한 토끼굴과 너를 만났지.
너희 왜 이런 골목에서 보는 거야?
우리처럼 자유로운 고양이들은 인적이 드문 골목에서 만나거든.
설마 일부러 나랑 니콜 걔네들을 피하려던 건 아니지?
어떻게 알았냐? 그래, 네 말이 맞아. 너와 교활한 토끼굴을 만난 후로 예전처럼 그렇게 방황하지 않거든. 하지만 일이 바빠지면서 연어와 만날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. 왠지 모르겠지만 이러는 게 좋지 않다고 생각했어. 꼭 혼자만 돌아갈 수 있는 곳 같은 걸 갖게 된 것 같아서 말이지.
네코마타, 사실 정이 많구나.
<laughs> 지금 나 칭찬하는 거야? 이 고양이들 설마 연어의 새로운 친구들인가? 알겠다. 내가 걱정하지 않길 바라는구나. 지금의 연어도 돌아갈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. 하, 정말 잘 됐어. 축하해. 나도 열심히 나아가야겠어. 이게 너의 전리품이야? 너무 예뻐. 꺾기 어려운 꽃이잖아. 나도 너에게 줄 고등어를 많이 챙겨왔어.
어? 내 것도 있어?
연어가 앞으로 내 친구를 잘 보살펴줘 라고 말했어. 뭐야, 그 친정엄마 같은 말투는. 하지만 그게 마침 내가 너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야. 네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었어. 늘 고마워. 앞으로도 잘 부탁해.